모든 일이 다 끝난 것 같이 보였습니다. 다윗 왕은 자기를 따르는 모든 신하들을 다 데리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신길에 올랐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압살롬은 또 자기를 따르는 군사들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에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모략가가 얼마나 얼마나 하여튼 이 다윗 왕에게 무슨 원한이 있는지, 그가 압살롬에게 권하는 그 모략이 얼마나 모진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보았지만은 왕궁 그 옥상 지붕에다가 침상을 만들어 놓고 세상의 아버지의 후궁을 데려다가 거기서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동침하게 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아들과 아버지, 곧 압살롬과 다윗 왕은 이렇게 이렇게 서로 원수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압살롬을 따르는 이제 이 백성들은 그야말로 오직 압살롬만 바라보면서 자기들이 다윗을 대적해서 이 다윗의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고 이제는 이 나라를 자기들의 나라로 그렇게 생각하게 될 거라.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 말씀이죠. 자기에게 군사를 내어주면은 군사를 이끌고 지금 당장에 다윗 왕 무리에게 쫓아가서 만약에 가면 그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피곤한 가운데 낙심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에 그들을 빨리 쫓아가게 되면 그들은 도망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전쟁을 할 필요도 없이 그 다윗 왕만 죽여버리면 이건 금세 끝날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힌 모략이었습니다. 정말 만약에 그렇게 했더라면 다윗 왕도 그야말로 완전히 몰살을 당하고 다윗 왕도 죽임을 당하고 이 나라가 압살롬에게 넘어가 버리는 그런 지금 지경에 이르는 것이죠. 그러니 정말 이게 뭐 그냥 일어나는 조그만한 반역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잖아요. 다 한패가 되어가지고서 이 다윗 왕을 향하여 정말로 이 다윗의 모든 것을 끝내버리는 그런 지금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의 편이었습니다. 악이 성한 것 같아도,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이 끝난 그 순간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 왕에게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악이 성하여 온 세상이 악한 세상으로 바뀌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이 소중하다는 거죠. 우리는 이 세상이 정말로 이 악을 향하여 나아가는 세상 같지만은 나는 이 세상 가운데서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가, 누가 나의 왕인가 하는 것이 소중합니다. 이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은 이 세상이 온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야말로 왕인 줄 생각하고 따라가지만 결국 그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함께 하시는 그 사람에게 승리가 돌아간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지요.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후새는 원래 다윗 왕의 절친한 친구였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까봐 하나님께서 후새 마음속에 그 마음을 준 것입니다. 당연히 다윗을 따라가야 됐지만은 혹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 후새가 내가 이곳에 남아서 내가 저 압살롬의 편인 것처럼 하면서 기회를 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처신하겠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정말 이 두 모략가가, 한 사람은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이 성경에서도 좋은 계략을 줬다 했습니다. 실제로 이 아히도벨이 말하는 모든 이 계략, 이 자기의 그 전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할 만큼 아주 이런 전략에 모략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모든 신하들이 그 아히도벨의 말을 듣고 참 좋다, 그렇게 합시다 그러고 있는데 이 압살롬이 압살롬이 후새가 남아있는 것도 알고 이 후새가 다윗의 신복이라고 하는 사실도 알기 때문에 그 후새가 이제는 자기를 섬기겠다고 자기한테 왕만세 하고 자기를 환영해 주었으니까 후새 당신의 의견은 어떻소? 하고 후새에게 묻는 것입니다. 후새가 아히도벨의 전략이 너무너무 좋은 전략이긴 하지만 이번만큼은 그것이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하잖아요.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용사 중에 용사입니다. 전쟁에 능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있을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쳐들어간다고 해도 다윗은 이미 굴속이나 다른 어느 곳에 피해 있을 것이고, 그가 어떤 사람인데 모든 것을 다, 다 준비해서 대비해서 피하고 있을 것이다. 만약에 가다가 우리 군사들이 다치기라도 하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패했다고 사람들이 생각할지 모르고, 그렇게 되면 모든 전략이 이것이 잘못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성급하게 하지 말고 모든 군사들을 다 모아서 단에서 브엘사바까지 모든 군사를 다 모아서 우리가 그렇게 이때는 우리가 전략을 해야 됩니다. 아, 뭐 그냥 그렇게 그야말로 우리가 말씀을 쭉 듣다 보면 이 후새가 어떻게 하든지 지금 이 무리들이 지체하도록 하기 위해서, 금세 쫓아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다윗 왕에게 조금이라도 시간을 더 주기 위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말을 들으니까 압살롬도 그렇고 그 신하도 그렇고, 야 그래, 이번에는 아히도벨의 전략보다 후새의 전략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러면서 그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와중에 이 후새는 사람을 보내서 지금 이러이러한 전략이 나와 있으니 혹시 모르니 어서 빨리 지금 이 순간에 모든 다윗 왕과 그 부하들은 요단강을 건너라고 지금 요단강 작전, 도하 작전을 지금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그 어려운 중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이 압살롬을 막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 놀랍게도 이 아히도벨이 그렇게 좋은 전략을 했는데도 자기가 말했던 전략이 사람들이 따르지 않는 것을 보고 얼마나 낙심이 되는지 세상에. 아니, 그 유명한 그 아히도벨이 자기의 전략이 하는 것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에 그냥 마음이 낙심이 돼서 자기 집에 돌아가 목매어 자살했다 그러잖아요. 하여튼 이 마귀란 놈은 말이죠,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예전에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난 이후에도 너무너무 자기 마음이 가책이 돼가지고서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했나 하고는 유다가 자기가 목매달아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오늘 이 아히도벨도 보니까 너무너무 엄청난 귀한 전략을 줬는데도 압살롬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아 글쎄 낙심이 돼가서 또 목매어 죽었다고 그래요. 하여튼 이 마귀란 놈은 언제든지 우리의 생명을 이렇게 빼앗아가는 자이구나 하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도 모든 소망이 다 끊어진 이 다윗에게도 하나님이 소망을 주어서 절대로 돌이킬 수 없는 상황 속인데 하나님께서 그 후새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 상황을 완전히 바꾸게 하시고 이 다윗을 살려주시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아무리 좋아 보여도 이 악한 마귀를 향해서, 이 죄악을 향해서 내 인생을 맡겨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지금 모든 것이 다 패한 것 같고 아무 소망이 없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그 하나님께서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소망하고 의지하는 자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우리 인생이 나그네 길이고 우리 인생이 마치 전쟁과 같은데 내 전쟁, 내 인생의 삶이 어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전쟁의 추이를 보고 그 상황을, 형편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내가 당신을 의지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내가 어디를 향해 어떻게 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당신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당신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여겨질, 이제는 아무 소망이 없는, 그야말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다윗 왕이 그러했습니다. 아무리 그 이름 높은 다윗이었지만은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반역을 당하는 하나님, 이 슬픈 가운데 그를 구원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처지를 만날지라도 내가 나의 지혜나 또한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의지하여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에는 자기를 따르는 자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악한 원수를 따라갈 것이 아니라 결국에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내시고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기도하는 당신의 귀한 성도들, 주님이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부으시는 축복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주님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